안녕하십니까, 박정호입니다. 예, 오늘은 주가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우리가 요즘 전 세계에서 가장 잘 나가는 회사를 매그니피센트 세븐 뭐 이렇게들 부르죠. 어, 쉽게 얘기해서 미국의 빅테크 기업에다가 엔비디아에다가 테슬라 정도까지 합친 거를 이렇게 부르는 걸로 저도 알고 있습니다. 저도 뭐 신조어는 잘 몰라요. 어, 학술 용어도 아니고 그래서 매번 생기기도 하고요. 자, 쉽게 말해 요즘 가장 핫한 아이티 기반이나 이런 회사들을 의미하는 건데요. 그런데 요즘 이 회사들의 주가가 연일 고공행진을 그리면서 미국의 나스닥 종합주가지수를 견인하는 역할을 해오다가 이제 드디어 뭔가 주춤하는 거 아니냐라는 우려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는지에 대해서 설명드리고자 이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항상 위기 뒤에 일어나는 경제적인 패턴들이 있는데요. 우리가 그 패턴들만 잘 기억해도 다음번에 또 위기가 만약에 도래하게 되면, 그렇다고 우리가 위기를 기다릴 건 아니지만 혹시 위기가 도래하게 되면 우리가 그 위기를 어떻게 대응하면 오히려 큰 성과를 낼 수 있는지도 잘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위기가 터집니다. 그럼 많은 국가들은 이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서 흔히 말해 시장에 돈을 뿌립니다. 유동성을 공급한다고 하죠. 금리를 낮추고 또 국채를 발행해서 자금을 조달해서 그걸 통해서 시장의 어려운 곳들을 지원하는 일들을 정말 무차별하고 마구잡이로 해왔던 것이 최근에 일련의 행보들입니다. 대표적으로 코로나십구 때는 전 세계가 진짜 이 차 세계대전 때보다 더 많을 쏟아 부었다 할 정도로 엄청난 유동성을 공급했죠. 바로 그 덕분에 코로나십구라는 전대미문의 위기가 터졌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각 국가의 종합주가지수는 연일 대세 상승으로 연일 상승각을 이뤘습니다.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죠. 코로나 터지기 전에는 종합주가지수가 이천 선을 내외로 왔다 갔다 했었는데 코로나라는 게 터지고 났더니 오히려 종합주가지수가 정말 일 년 정도 지나서 바로 삼천 이상을 찍는 이런 상황까지 생겼습니다. 그럼 그 일 년여의 기간 동안 우리나라 회사들의 본질적인 역량과 실력, 본질적인 가치가 정말 일 년 사이에 오십 퍼센트 이상 급등할 만한 일들이 생겼을까요? 오히려 위기예요? 당연히 아니죠. 그래서 이런 코로나 기간 동안 전 세계적으로 불거졌던 주가의 대세 상승은 철저히 유동성에 의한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런 일이 또 언제 있었느냐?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 때 있었습니다. 글로벌 금융위기가 터지자마자 종합주가지수들은 곤두박질 치게 됐죠. 그러다 보니까 미국을 비롯해서 적지 않은 또 국가들이 헬리콥터 머니라고 해서 정말 헬리콥터에서 돈을 뿌려댄 것처럼 유동성을 공급한다라는 그런 소리를 들을 만큼 유동성을 공급하고 났더니 오히려 이천구 년, 이천십 년, 이천십일 년 주가가 대세 상승각으로 쭉쭉쭉쭉 올라갔던 구간들이 많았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대세 상승까지는 이해를 하셨을 거예요. 그 다음에는 어떤 일이 생기느냐? 위기가 어느 정도 봉합되고 나면 많은 국가의 중앙은행들과 정부는 이제 그 다음을 걱정하죠. 아유, 내가 위기 극복하겠다고 엄청나게 돈을 뿌려댔더니 이제 물가 걱정도 되고, 그리고 금리가 너무 낮아졌더니 오히려 경기가 또 과열돼서 또 다른 문제가 야기될 수도 있을 것 같아 보이고, 그래서 이제 슬슬 금리도 올리고 또 시중에 뿌려졌던 유동성도 양적 완화 등등을 통해서 회수하거나 줄여야겠다, 이런 생각들을 갖게 됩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바로 유동성이 대거 회수되는 게 아니에요. 뿌릴 때는 쉽게 나가지만 걷어들일 때는 이게 쉽지가 않아요. 그럼 어떻게 되느냐? 시장 분위기는 벌써 바뀌었다는 시그널을 많은 투자자들이 읽죠. 아, 이제 정부가 금리도 올리기 시작했고 유동성도 회수하기 시작했구나. 그렇다면 경기라는 게 이제 돈발로 움직였던 과거와는 달라지겠구나라는 걸 먼저 인지하게 됩니다. 하지만 시중에 뿌려졌던 돈은 바로 회수되지 않아요. 여기 계신 분들 이미 코로나 때 경험 있습니다만 옆에 사람들 쳐다봤더니 연일 주가 때문에 돈 벌었다 하면서 이천오백 선 올라가고 이천팔백 선 올라가니까 이제 나도 진짜 해야, 해야 되는 거 아닌가 하면서 뒤늦게 계좌 파서 뒤늦게 돈다발 들고 투자하시거나 이티에프 상품 사거나 이런 분들 많잖아요. 자, 그런데 그때 물렸던 돈들 전부 회수해서 손절하시고 다시 은행 통장에 넣어놓으셨습니까? 아니잖아요. 어떤 종목은 아, 이건 도저히 안 되겠다, 나 이건 자식에게나 물려줘야지, 이렇게 마음 바꿔서 장기 투자로 가신 경우도 있고, 이티에프 상품이나 펀드 상품 사놓은 것들 중에서는 지금 수익이 예상보다도 낮아서 이거 계속 들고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런 분들도 계실 거고요. 그래서 여러 요인들로 인해서 유동성이 단기간에 회수되지 않아요. 그럼 그때는 어떤 일이 생기느냐? 대세 상승각은 끝났고 유동성은 남아있으면 이제 그 남은 돈들은 그나마 괜찮아 보이는 곳으로 전부 몰리기 시작합니다. 이번에는 그런 섹터가 바로 대표적으로 에이아이였어요. 그러다 보니까 엔비디아라는 회사가 연일 고공행진을 그리게 됐고, 그리고 엔비디아가 거기에서 가장 방점을 찍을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말이 되는 회사거든요. 실질적으로 AI 시대가 도래하면 그걸 백업하기 위한 하드웨어적인 지원이 있어야 되고, 그런 것들을 온전히 혼자 잘 만들고 있는 거의 유일무이한 회사가 엔비디아고, 그런데 그 엔비디아가 지금 그렇게 이미 코인이나 그 이전에도 여러 가지 부분에 있어서 여러 가지 요인에 의해서 성과를 내서 매출도 잘 올려가고 있으니, 이건 단순히 가능성만 보고 투자하는 회사가 아니라 지금도 견실한 회사인데 더 물이 들어온다니 여기네 하면서 이제 고공행진을 그리게 된 거죠. 그래서 한번 지난번 영상에서도 언급했습니다만 이천이십삼 년 기준으로 엔비디아의 매출액은 한 삼십오조 원 수준입니다. 우리나라 삼성전자의 매출액이 이백오십구조 원이고요. 그럼 삼성전자의 매출액이 여덟 배나 더 큰데 어떻게 엔비디아의 시가총액이 전 세계 일 등이냐? 바로 요런 맥락 속에서 유동성의 장세에서 유동성은 남아있는데 이제 긴축 기조로 바뀌었고, 그럼 이 돈들을 다 어디다 묻어놔야 괜찮은 거야 했을 때 AI 테마, 그 AI 테마의 중심에 놓여져 있는 엔비디아, 여기로 돈이 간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여기까지 온 겁니다. 근데 과거에도 이랬어요. 우리가 글로벌 금융위기 극복한다고 해서 그때 유동성 뿌렸고, 그런데 위기 극복된 것 같으니까 유동성 회수될 것 같은데, 그럼 이 돈들 나머지 이제 어디다 넣어놔야 되는 거야? 이제 좀 약해질 것 같은 섹터에서 빼서 괜찮을 섹터로 옮겨야 되는데 했을 때, 그 당시는 섹터라기보다는 어디에 더 주목도가 높았었냐 하면 중국계 기업이었습니다. 글로벌 금융위기를 극복하는 데 있어서 중국 경제가 지대한 영향을 해줬죠. 전 세계 돌아다니면서 투자도 해주고요. 중국 경제가 가동되니까 소비도 해주고요. 다른 나라 국채, 미국 국채를 비롯해서 다른 나라 국채도 사주고요. 그래서 글로벌 금융위기를 극복하는데 중국이 지대한 기여를 했던 건 사실이고, 그 과정에서 아, 중국이 이 정도였구나. 이제 진짜 지투였네. 그럼 이제 지투니 나스닥에 준하는 중국계 기업들에 투자해야겠다 해서 돈이 많이 들어간 거죠. 실제 그때 중국 기업들도 대표적으로 그 당시 떴던 섹터 중에 하나를 또 그나마 꼽자면 자동차였어요. 이천칠 년도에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현대자동차가 시가총액 십 위권에 못 들거나 십 위 정도 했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그런데 글로벌 금융위기 터지고 이천구 년 그 바로 다음 해가 되니까 현대자동차가 우리나라 시총 십 위권 안에 들어왔고, 그리고 이천십 년, 이천십일 년 들어서는 오 등 안에 드는 사 등까지 올라갔던 적이 있어요. 게다가 현대자동차만 그 십 위권 안에 들어온 게 아니라 현대모비스와 기아자동차까지 올라오기도 했습니다. 그럼 그 당시 왜 자동차 산업들이 약진을 했느냐? 바로 전 세계 자동차 산업의 한 축을 담당했던 미국산 자동차들이 와해 직전까지 갔었거든요. 지엠, 포드, 크라이슬러 뭐 한 곳은 거의 파산 직전까지 갔고, 지엠 같은 경우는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수많은 브랜드들 중에서 대부분을 단종시키는 그런 일까지 전개됐습니다. 그렇다면 전 세계 자동차 산업에서 한 축을 담당했던 곳이 와해되기 시작했으니 그 빈 공간을 다른 곳에 메꿀 수 있는 기회가 생긴 거죠. 바로 그런 기회들 속에서 현대기아차가 적지 않은 성과를 내는 것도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시장에서 각광받았고요. 그 당시 중국 자동차 회사들인 지리자동차나 이런 데들도 전 세계를 돌아다니면서 볼보 인수하고 또 벤츠의 가장 대주주 중에 하나로 등극하고 이런 일들이 생기기 시작한 거죠. 그 당시 또 영국의 자동차 회사도 랜드로버나 재규어도 매물로 나와서 그때 인도 회사들에게 인수당했고요. 자, 그러다 보니까 바로 아, 자동차 산업이 재편되면서 남은 견실한 자동차 회사들이 더 성과를 내겠네 하는 그런 기대감과 함께 바로 자동차 섹터가 쫙 주가가 밀어 올라가는 그런 선택과 집중 투자가 일어난 겁니다.
그럼 이것도 정리를 해보죠. 대세 상승장 다음엔 뭐다? 선택과 집중. 그런데 그 선택과 집중이 일어났던 그 종목들, 그 뒤로 어떻게 됐는지 기억들 하실 겁니다. 그 전에는 아이티 대붐이 일어났고요. 그 붐이 꺼질 때쯤 거기도 선택과 집중, 그리고 글로벌 금융위기 뒤에도 중국계 기업과 자동차 산업 등의 선택과 집중, 지금은 에이아이와 일부 방위산업 같은 것들에 대한 선택과 집중. 자, 그런데 그때 그럼 선택과 집중 받았던 회사들의 주가가 계속 올라갔고 그들 기업들이 진짜 시장을 제패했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어떻게 보면 그 뒤에 후발주자로 나왔던 그 누군가가 완벽하게 시장이 성숙된 상황에서 그걸 전부 걷어간 적도 있고요. 그리고 선도 그룹으로 나섰던 회사들이 몇 년간 고전하다가 그 뒤에 꽃을 피워서 더 높은 반열로 올라간 사례도 있습니다. 지금 증시의 흐름이 이제 이 부분으로 전개되기 시작한 초입이라고 보셔도 전 과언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미국 같은 경우는 올해 대선까지 끼었다 보니까 유동성 장세가 계속 이어지는 형국들이 또 많이 있었어요. 그걸로 인해서 여러 기대감에 부푼 산업 섹터들이 주가가 또 견실하게 받쳐지거나 급등했던 적이 있는데, 이제 십일월 지나서 선거도 끝나고 그렇다면 이제 본격적으로 경기 부양을 할 것이 아니라 물가잡이에 나설 거고, 그럼 긴축에 대해서도 좀 더 강건한 기조를 그리거나 아니면 부양까지는 안 하고 물가 잡혔으니까 그냥 노멀한 시스템으로 돌아가겠다, 이렇게 돌아갈 수가 있거든요. 그랬을 때 전 세계 경제가 아직까지 완벽하게 회복세를 보이지 못한 상태에서 어, 향후 이들 어, 주가들의 어, 향배가 실적이 뒷받침이 조금 안 될 수도 있는데 그렇게 계속 그 고공행진을 할 수 있을까? 요런 대목에서도 우리가 한번 앞으로 증시를 모니터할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요즘 어, 미국 빅테크 기업들 뭐가 문제인지 이렇게 저한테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서 그 기업의 문제라기보단 그 시장, 어, 경제 상황이 바뀐 게 요즘의 상황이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주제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